자, 십계명 하면 딱 떠오르는 이미지가 있죠. 아마 어릴 때부터 그냥 착하게 살기 위한 어떤 규칙 목록 정도로 생각해 오셨을 거예요. 그런데 말이죠. 만약 십계명의 진짜 목적이 그게 아니었다면 어떨까요? 사실은 완전히 다른 사람들을 위한 전혀 다른 이야기였다면요. 오늘 그 숨겨진 진짜 의미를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바로 이 문장 하나가 우리가 알던 모든 걸 뒤집어 놓습니다. 십계명은 이집트를 떠난 자들에게 주어졌다. 잠깐만요. 뭐라고요? 모든 사람이 아니라 이집트를 떠난 자들에게만요? 네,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가 알던 십계명 이야기는 완전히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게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질문이 딱 하나로 모아지죠. 십계명은 대체 진짜 누구를 위한 것이었을까요? 그리고 이집트를 떠났다는 게 도대체 뭐길래 그렇게 중요했을까요? 오늘 저랑 같이 이 질문의 답을 한번 찾아가 보시죠. 첫 번째 스텝, 우리가 가장 먼저 깨부숴야 할 생각부터 한번 보죠. 바로 십계명은 모든 인류를 위한 보편적인 도덕 규칙이다. 과연 그럴까요? 진짜? 한번 따져보자고요. 솔직히 우리 다 그렇게 생각하잖아요. 뭐 종교가 있든 없든 살인하지 마라, 도둑질하지 마라. 누가 봐도 좋은 말이잖아요. 그쵸? 무슨 전 세계 공용 착한 사람 설명서 같은 느낌이랄까요? 근데 정말 십계명의 목적이 그것뿐이었을까요? 자, 그래서 십계명을 제대로 이해하려면요. 우리가 지금껏 끼고 있던 안경을 좀 바꿔 껴야 합니다. 바로 안목이라는 렌즈로 갈아 끼는 거죠. 이 새로운 렌즈를 끼고 보면 초점이 규칙에서 어떤 특별한 관계로 옮겨가게 됩니다. 이게 진짜 중요한데 순서가 완전 반대예요. 십계명은 구원받기 위한 조건이 아니었어요. 구원은 이미 받았고요. 이미 하나님의 백성이 된 사람들에게 자, 이제 우리 가족답게 한번 살아볼까 하고 건네는 일종의 가족생활 가이드라인 같은 거였죠. 그러니까 이렇게 해야 구원해줄게가 아니라 내가 이미 너희를 구원했으니 이렇게 살아가는 건 어때? 라는 초대에 훨씬 가까웠다는 겁니다. 자, 이제 두 번째 파트로 넘어가 볼 텐데요. 여기가 정말 재밌습니다. 십계명에는 사실 두 가지 의미가 동시에 숨어 있거든요. 바로 명령 그리고 증서입니다. 이거 정말 신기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한쪽으로는 이거 해 하는 명령인데 다른 한쪽으로는 넌 이제 내 가족이야 하고 도장 꽝 찍어주는 증명서 같은 역할을 한다는 거죠. 이 두 가지를 동시에 봐야만 십계명의 진짜 모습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 증서라는 게 뭐냐면요. 우리가 막 열심히 공부해서 따는 그런 자격증이 아니에요. 그보다는 태어나자마자 나오는 주민등록증에 가깝죠. 내가 뭘 잘해서 받는 게 아니잖아요. 그냥 너는 우리 국민이야 하고 주어지는 것처럼 넌 내 백성이야 라는 선언이 먼저 있고 그 증거로 주어지는 신분증 같은 거예요. 자, 세 번째 주제입니다. 이집트를 떠난다. 이게 그냥 옛날 이스라엘 사람들 역사 이야기로만 들리세요? 천만에요. 이건 바로 오늘, 지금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던지는 이야기입니다. 과연 무슨 뜻일까요?
이집트를 나온다는 건요, 그냥 지리적으로 거기서 빠져나온다는 뜻이 아니에요. 훨씬 더 깊은 의미가 있죠. 그건 바로 하나의 거대한 가치관으로부터의 탈출을 의미합니다. 내가 세상을 보고 성공을 정의하고 내 가치를 매기던 그 모든 익숙한 방식과 작별하는 거죠. 그럼 우리가 떠나야 할 이집트식 가치관이라는 게 대체 뭘까요? 음, 들어보시면 아마 어, 이거 내 얘긴데? 하실 수도 있어요. 더 많이 가져야 힘이 생긴다고 믿는 것, 경쟁에서 이기는 게 최고라고 생각하는 것, 내 약점은 어떻게든 숨겨야 한다고 여기는 것, 그리고 끊임없이 내 가치를 성과로 증명해야만 하는 것. 어때요? 좀 익숙하게 들리시나요? 바로 그래서 홍해를 건넜다는 사건이 정말 중요한 상징이 되는 겁니다. 이건 그냥 바다를 건넌 게 아니에요. 내가 평생 살아온 그 이집트식 세상에 등을 돌리고 나는 다시는 거기로 돌아가지 않겠다고 선언하는 아주 강력한 결단인 거죠. 완전한 단절의 선언입니다. 자, 그럼 대체 십계명은 왜 주신 걸까요? 이제 네 번째, 그 진짜 목적을 기가 막히게 설명해주는 비유를 하나 소개해드릴게요. 바로 십계명은 영혼의 거울이라는 겁니다. 이게 핵심이에요. 십계명요, 우리가 오늘 이거 했나 안 했나 체크하는 그런 리스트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 그냥 우리 자신을, 우리 영혼의 민낯을 있는 그대로 비춰주는 거울이라는 거죠. 생각해보세요, 여러분. 아침에 거울 볼 때 거울이 우리를 막 혼내나요? 너 어제 또 야식 먹었지? 이러면서 비난하지 않잖아요. 그냥 지금 내 상태를 보여줄 뿐이죠. 십계명도 똑같아요. 우리를 정죄하려고 있는 게 아니라 아, 내 모습이 지금 이렇구나. 내 힘만으로는 안 되겠네. 이걸 깨닫게 해주는 일종의 진단 도구 같은 거죠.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이야기인데요. 그럼 이집트도 떠났고 거울로 내 모습도 봤어요. 그럼 이제 최종 목표는 뭘까요? 바로 마음의 변화입니다. 돌멩이 같은 마음에서 부드러운 살 같은 마음으로의 변화요. 여기 보시면 딱 두 가지 마음이 있죠. 하나는 돌같이 굳은 마음. 이건 뭐냐면 벌 받을까 봐 무서워서 남들 눈치 보여서 억지로 규칙을 지키는 거예요. 반대편에는 살처럼 부드러운 마음이 있어요. 이건 사랑하고 신뢰하니까 그냥 자연스럽게 마음에서 우러나와서 행동하는 거죠. 십계명이 우리를 데려가고 싶은 최종 목적지가 바로 이 살처럼 부드러운 마음이라는 겁니다. 네, 바로 그거예요. 최종 목표는 법 조항을 달달 외워서 지키는 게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하나님 손에 들린 찰흙처럼 우리가 계속 빚어져서 그냥 나라는 사람 자체가 그 법을 살아내는 사람이 되는 것. 그게 진짜 목표라는 거죠. 그리고 십계명은 그 과정에서 우리를 빚어가는 아주 중요한 도구가 되는 거고요. 자, 이제 이 질문을 마지막으로 우리 스스로에게 한번 던져봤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신앙생활은 혹시 규칙을 지켜야 한다는 압박감과 두려움인가요? 아니면 이미 나를 사랑하는 그분과의 관계를 즐기는 기쁨의 표현인가요? 여러분이 이 질문에 어떻게 답하느냐에 따라 앞으로 십계명을 보는, 아니 세상을 보는 안목 자체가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